자, 그러면 이번에 만나볼 종목은 유튜브에서 울강아지님께서 남겨주신 종목 오씨아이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하신 가격은 십만 칠천 원이에요. 비중을 십이 퍼센트 담으셨네요. 오씨아이 오늘은 십만 구백 원에 거래를 마쳤고요. 자, 오씨아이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이 인적 분할에 대한 이슈 아직 계속해서 진행 중인 거죠.
어, 그 부분은 아직 뭐 확정이 된 다음에 제가 의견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부분은 저도 어, 정확한 의견을 좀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음. 음. 네.
알 수가 지금 저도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오씨아이는 태양광 쪽 폴리실리콘 요 가격이 좀 중요한데요.
어, 그래요? 네. 태양광. 그쵸. 네.
중국을 한번 생각해 보면 쉬울 것 같아요. 중국. 중국은 지금 뭘 원하나? 아, 왜냐하면 오씨아이는 중국 관련된 이 매출, 폴리실리콘 가격이 제일 중요한 투자 포인트거든요.
음.
중국은 전기차 친환경 쪽 산업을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 죽이고 있는 것 같아요?
키우고 있겠죠?
엄청 키우고 있죠.
네.
왜? 내연차 쪽에서 못 이기잖아요. 독일 못 이기잖아요. 전기차 쪽은 이, 일찍 준비했어요. 비오이나 이런 애들 초반부터 많이 투자를 했고, 그 다음에 배터리도 씨에이티엘, 이 기업도 이제 실력이 있는 기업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전기차나 배터리 쪽은 중국이 이천 년도 후반 때부터 어, 우리가 어차피 내연기관 이런 쪽은 못 키우니까 전기차로 해서 패권을 좀 가져오자.
음.
그래서 이제 중국 같은 경우가 배터리 사업을 좀 키웠단 말이에요. 근데 그 시점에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중국, 우리가 이제 화웨이나 오포, 비보, 지금 이제 이름 되면 다 아는 이런 기업들이 사실상 정부의 거의 뭐 무작위 지원 속에서 성장했던 기업들이거든요. 알리바바나 이런 기업들 제외하고, 마윈에서 큰 기업들 좀 제외하고, 사실상 중국의 산업의 성장은 정부의 지원에 부동산 가격 폭등해서 거기서 회사채 발행한 걸로 자금 돌리고, 여기에 그 중국 정부가 지원을 해주는 불법 형태를 띠면서 중국이 성장을 했었던 거예요.
어. 네. 음.
실제로 물건을 많이 팔아서 돈 벌었다기보다는 약간 차별적인 불법 보조로 컸던 기업들이 많아요.
네. 음.
그러한 과정 속에서 어 지금의 이제 중국이 그 폭발적인 성장을 하다 보니까 이제 미국하고 이제 견제가 들어가기 시작을 하는 거죠. 선을 넘어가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음.
근데 그 시점에 태양광과 관련된 분야가 애매해져 버렸던 겁니다. 태양광도, 태양광 관련된 것도 중국 정부에서 되게 적극적으로 지원을 했었었거든요. 그런데 중국 정부도 그 당시에 태양광 쪽을 같이 진출했는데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냐면 셰일가스 혁명이 발생됐네.
아.
이천십사 년도에 셰일가스 혁명이 딱 발생이 된 거예요.
네.
우리가 태양광 같은 경우는 왜 필요합니까? 유가가 너무 올라가니까. 응? 엑손모빌 떼돈 버니까 배 아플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안 되겠다. 태양광이나 신재생, 풍력 쪽으로 해서 해서 사업의 방향 한번 바꿔보자.
음.
근데 그건 고유가 때 필요한 거거든. 근데 셰일가스 혁명 이후로 미국이 여태까지 원유 그동안 수출 안 했었거든요. 얘네들이 천삼백만 배럴 이상 생산을 하지만 소비한 게 한 천오백만 배럴 정도 되기 때문에 그냥 자국 내에서만 소비를 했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셰일가스 업체들이 대박 나면서부터 이제 수출하기 시작을 했던 거지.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도 과거에는 이제 중동에서만 원유를 사왔었는데 러시아 저기 뭐야 그 저기에서 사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음.
그 미국에서 사오기 시작했던 거. 그래서 전체적으로 유가가 떨어지기 시작했다고. 백 달러에서 백십 달러 유지했었던 게 사십 달러에서 육십 달러 가니까 뭐가 애매해졌겠어요?
네.
고유가 때 수혜를 받아야 되는 이런 태양광들이 애매해지는 거지.
신재생 에너지들이.
그렇다가 다 몰살시킬 수는 없고.
네. 음.
그러니까 제한된 성장만 지금 중국 정부에서 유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 통제가 계속 들어가잖아요.
음.
좀 잘 된다 싶으면은. 그러니까 먹고는 살기는 해주는데 일정 선 이상은 안 돼.
음.
이런 식으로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오씨아이 투자를 할 때는 뭐 단기 낙폭이 심하면 반등은 노릴 수는 있겠으나 추세로 대응하면 안 되겠구나.
네.
중국 정부 입장 바뀌지 않는 한. 요런 큰 그림을 먼저 잡고 대응을 하면 이 주식에 대한 우리가 전략을 세우는데 중심이 딱 잡힌 상태에서 대응을 하니까 아, 이 주식은 그러면 추세 대응하는 건 별로구나.
어. 음.
이 생각을 애초에 할 수 있겠죠.
음.
그죠? 그래서 이 주식을 좀 길게 한번 바라보면 어, 진짜 무너졌던 시점 딱 보이지 않아요?
네.
이천십일 년도 때 여기서부터 쫙 꼬꾸라지다가 이천십사 년도에서 이제 돌아오지 못하잖아요.
음.
이 가격을 그래서 지금 못 넘고 있, 못 넘고 있지 않습니까? 이 가격을 이천십사 년도 이 저점을 못 넘어가고 있는 거잖아요. 셰일가스 혁명이 발생이 되고 나서. 요때 우리나라 에너지 산업이 무너진 거예요. 조선도 무너지고 건설도 무너지고. 저 때는 울산이 우리나라에서 지디피 제일 높았어요.
그래요.
예, 근데 지금은 이제 바뀐 거지. 그래서 지금은 요 가격 그래서 이제 회복을 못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게 무너졌을 때 가격대를 보면 한 십오만 원 정도 되거든요.
네.
요 근방 정도가 저는 상단의 목표치로 계속 봐야 되지 않을까, 당분간.
음.
요 그, 요 근방에 오면. 그러면 한 십이만 원 정도 되니까 한 십삼만 원이나 요 근방 좀 넘어가면 조금 정리하자라는 관점. 그리고 만약에 추세 전환을 하려면 중국 쪽에서의 가격 통제가 좀 사라지는 이런 요인들이 발생이 돼야 된다거나 아니면 차라리 유가가 급등을 해서 신재생만, 신재생 풍력이나 태양광이라도 다시 살리는 식으로 태도의 전환이 있어야 돼요.
음.
그러면 그때는 좀 전환을 놓을 수 있겠죠. 근데 지금 그거는 우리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알 수는 없으니까 기술적인 좀 반등 구간이 좀 나왔을 때 좀 잘 팔아주자.
음.
이런 관점으로 오씨아이를 대응하는 게 저는 맞다 봅니다.
좋습니다. 자, 오씨아이 가격적인 전략은 십삼만 원이 기준이 될 것 같고요. 그 가운데서 좀 대응 전략 수익으로 잘 빠져나오시면 될 것 같고, 앞서서 인적 분할에 대한 말씀을 잠깐 드렸었는데 인적 분할이 이십이일에 주주총회에서 통과가 됐다라고 합니다. 오씨아이 홀딩스와 오씨아이로 분리가 되고 육십구 대 삼십일로 비율로 좀 분할이 될 텐데, 어, 이 부분이 이제 확정이 된 만큼 오씨아이에는 단기적으로는 좀 주가를 끌어올릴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때요?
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잘 모릅니다.
음. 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과거에는 그런 걸 맞추려고 되게 많이 노력했어요.
네. 음, 그쵸. 이게 단기적으로는 확실히, 네.
어, 분할 이후로 먹힐까 안 먹힐까.
음.
근데 그렇게 해서 투자 성과가 나왔었을 때보다 그거 안 했었을 때 성과가 더 좋더라고.
네.
그러니까 어, 배터리도 저희는 아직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요? 오. 네.
엘지 에너지솔루션 삼십칠만 원에 가지고 있는 거, 삼성 에스디아이 오십일만 원에 가지고 있는 거, 엘엔에프 십칠만 원, 그리고 요번에 일진머티리얼즈 오만 칠천 원.
네. 음. 음.
옛날 같았으면 아마 중간에 다 팔았을 거예요. 고점 잡으려고. 안 해요. 그냥 원금 회수하고 그냥 나머지는 시장 꺾일 때까지 생태계에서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좋은 기업 그냥 수량 모으면 되겠구나. 요런, 요런 마인드예요.
음.
반도체도 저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 바이오도 이렇게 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 실적주도 이렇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어차피 내가 계속 주식시장에 있는 한 시장의 성장과 같이 갈 수 있는 거 이렇게 하는 거고, OCI 같은 경우는 태양광이잖아요.
음. 네네.
그러면 그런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태양광을 내가 계속 모아갈 만한 값어치가 있을까?
어.
이 생각을 해요. 분할 가지고서 오를 수도 있고 하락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오십 퍼센트인 거죠.
음. 그쵸.
못 맞춘다는 얘기인 거예요.
맞아요. 네.
공부를 해도. 여러분들 그 아까 오늘 급등 나온 종목들 많았잖아요. 그죠? 엔켐도 급등, 그 어제 아신 분 있어요?
엔캠, 씨아이에스.
어제. 나 엔켐이 오늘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지 나 알 수 있었다. 어제 아셨던 분. 아무도 없었을걸요? 없어요, 여러분. 지금 배터리 신고가 에코프로, 에코프로가 오십만 원까지 갈 거라고 난 일주일 전에 알았다. 아니, 한 달 전에 알았다. 한 명도 없다고. 왜 올라가는지에 대한 이유만 있었지. 근데 그런 거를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는 있었어요.
음.
전체적으로 계속 가져갈 수는 없지만 일부 물량, 삼분의 일이 됐든 이분의 일은 계속 끌고 갈 수 있었던 좋은 가격대는 다 줬었다고. 그러면 우리가 그냥 어차피 그런 건 공부해봤자 알 수 없으니까 산업 생태계의 중심에 있는 것들을 싸게 사가지고 좀 불안하면 일부 회수해서 좀 시장 흔들 때 다시 투입할 현금 정도만 대비하고 나머지는 그냥 중심에 계속 있는 게 훨씬 더 현명하다 이거야.
음.
근데 그런 관점으로 오씨아이를 바라보면 그건 좀 해당되지 않으니까 그냥 트레이딩 관점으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음.
그러면 분할이 전 중요하지 않다고 보는 겁니다. 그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차라리 배터리가 훨씬 더 낫고 반도체가 훨씬 더 낫다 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네, 이 단기적인 이슈로 인한 영향을 단기적으로 우리가 예상하기보다는 기업과 산업의 본질에 조금 더 집중을 하면서 그에 맞는 가격 전략 확인을 드렸고요. OCI 다시 한번 십삼만 원 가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